해적 호핑 투어에 갑니다. 해적 호핑 투어 차가 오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목이 쉬어가지고 호핑 투어 차가 오는데 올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. 그러면 차 오면 만나요. 안녕. 이제 저희는 해적섬에서 다 놀고 라냐라는 식당에 가서 소고기 쌀국수를 먹을 예정입니다. 소고기 쌀국수와 수박 주스를 먹을 예정입니다. 그럼 소고기 쌀국수 있는 라냐로 이동! 국수가 나왔답니다.
우리 딸 오늘 놀기도 제일 잘 놀고 먹기도 제일 잘 먹고. 잘 먹고 잘 놀고.
먼저 고기를 갈아서 육수를 부어줍니다. 고기를 혼자 놀고 카페 레스토랑. 진짜 잘 딸려. 쌀튀김?
아, 유니폼 샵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. 맞지? 뭘 살 겁니까, 오늘은?
가서 보고 예쁜 걸로.
사고 싶은 게 있잖아, 우리.
아르헨티나 국대 유니폼.
응, 파란 색깔에 흰 색깔 섞여 있는 거. 다음에는 셀카봉 좀 들고 와주세요.
셀카봉 하나 사세요, 그러면.
아니요.
다 왔다, 요 앞에.
어디?
진도 스포츠.
진도 스포츠? 그게 어디야?
들어가봐.
안녕하세요. 아르헨티나.
응.
씨. 지금은 아빠가 어제 크록스를 사이즈가 없어서 사지 못해서 지금 크록스 집에 또 가요.
이게 또 바지가 있나 보면.
아버 집에서 찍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슈렉 집에서 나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잠깐 슈렉에 들렸습니다. 이게 머리 집으로 갈 때 또 키겠습니다. 안녕. 오늘 레깅을 이렇게 하고요. 이제 마사지 받고 방에 들어가서 나옵니다. 안녕.